사과드립니다. 지난주 제가 갑자기 외국인이 와서 영어를 한 5년 넘게 통역을 안 했기 때문에 까먹어서 나중에 들어봤더니 영어 문장이 틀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창피해서 혼났습니다만은 사과드립니다. 이제 앞으로 외국인이 오면은 미리 준비해서 좀 정확한 영어 문장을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또 하나 제가 잘못 가르친 게 좀 있는데, 불을 켜는 것 성소에서 세 가지 향단, 금촛대, 그 다음에 번제단 불 꺼트리지 말아야 될 거라고 했죠. 근데 제가 좀 잘못 가르친 것 같아요. 금촛대에 대해서 밤에만 불 켠다고 그랬는데 영어 해석을 잘못한 것 같아요. 보니까 들어갈 때 나갈 때 기름을 가르기 위해서 들락날락하는 것이지 끄고 켜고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켜놓는 것이 맞습니다. 정정하고 갑니다. 자, 오늘은 제사장과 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이라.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세가 태어날 때 얘기입니다. 탄생설화죠. 레위 남자가 레위인의 장가들었다는 표현이 모세의 탄생이 처음에 다 나옵니다. 저는 처음에 원래 그 본문을 부흥회를 인도할 때 저는 항상 이 본문을 부흥회에 인도하면요 제가 읽습니다. 담임 목사님 뭐 누가 읽게 하는 게 제가 읽겠습니다. 놔두세요. 또 본문도 비워놓으세요. 뭐 주제 적지 마시고. 예언자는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몰라 그런 얘기 몇 번 있거든요. 갑자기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 주셔가지고 뭐 어떤 교회는 이 교회는 귀신을 쫓아내야 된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싹 바꾸고 할 때가 있고, 그래서 비워놓으라고 이렇게 적지 말고. 근데 제가 본문 읽는데 레위 남자가 레위 여자에게 장가 들었다. 이 단어 하나가 착 제 마음에 닿았습니다. 왜냐? 자, 그때 당시 모세가 태어나기 전에는요, 12지파 중에 레위가 제사장 지파가 아니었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레위 사람들은 그때 뭐가 특별한 뭐가 있었다 그런 얘기죠. 강조하고 있잖아요. 이게 강조법입니다. 성경에서는 강조법과 가장법을 모르면 성경을 풀 수가 없다는 말씀드렸죠. 강조하고 익제규리시라고 해서 좀 약간 과장해 이렇게 막 강조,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근데 그게 거짓이 아니고 강조법이거든요, 전부 다. 근데 왜 거기다 그 말을 썼을까? 자, 이런 얘기했어요. 레위 사람들은 참 하나님 섬기는 걸 잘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광야에서 출애굽과 광야에서 이 레위인이 인구가 확 줍니다. 왜? 너무 희생을 많이 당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저 애굽의 왕의 말 안 들으니까. 그래서 원래 1년에 24,000명의 이런 24반차로 이렇게 레위인들이 제사를 드리고 해야 되는데 숫자가 부족해서 성경에 보면은요, 나실인을 써서, 나실인은 구별된 자들이지, 그죠? 뭐 안 해요? 술도 안 먹고 죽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고 머리를 자르지 않고 특별히 성별된 자들이죠. 삼손도 그런 사람이었고, 하나님 종, 특별히 선발된 선택된 종들이 그렇게 나실인의 삶을 살았죠. 삶을 바치는 것이죠. 삶을 끊어버리고. 근데 그들을 보충해서 써요. 나중에 보면은 유다인 중에 쓰는데 나이가 20대까지 다운시켜 이렇게 25세, 29세까지. 예, 자꾸 레위인 줄어들어. 왜 그럴까요? 그들을 미드라시에 의하면은 레위인들이 신앙심이 좋았대. 하나님 말씀만 지키는 거예요. 세상의 말을 안 들어, 왕의 말을 안 들어, 권력의 말을 안 들어. 그러다 보니까 순교하고 희생하고 그렇게 되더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그 레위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바로 모세가 부모가 레위인이기 때문에 애굽의 황제가 명령해도 안 듣는 거야. 낳겠다 이거야. <laughs> 낳겠다 이거야. 땅에 번성하라고 하나님께 말씀하셨는데 당신이 누군데 못 낳게. 그래서 지키는 거 아니야. 3개월을 숨기고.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것을 읽다가 그 단어가 탁 제 마음에 와닿기 때문에 성령의 조명이라고 하겠죠. 그때 제가 항상 성경을 읽을 때마다 새롭다. 그전에는 벌 우리말로 벌을 읽었는데 의미가 다가왔어요. 자, 이 제사장들은 바로 레위인들 가운데 될 수가 있어요. 왜 그렇게 됐을까는 그걸로 설명할 수 있어. 아, 특별한 지파였구나. 하나님을 잘 섬기고 철저한 지파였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종을 쓰는데 대충대충 한 사람을 쓰겠어요? 한번 어떤 여자분이, 사업하는 분이 저한테 찾아왔어요. 자기가 사업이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예언자들이 자기를 하나님의 종이라고 막 그런데, 근데 기도해보니까 종이 아니야. 부름이 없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성실성이 부족하더라고. 성실성이 부족해. 약속을 안 지키 잘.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을 쓸 때 불성실한 사람을 쓰겠어요? 의리도 없고 불성실하고 그런 사람을 쓰겠냐고. 여러분, 주의 종들 가운데서요, 자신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능력이 설교를 못하고 안 하고 잘하고는 또 다른 차원이에요. 그죠? 그런 내가 의리도 없어, 정의감도 없어, 불성실해. 여러분, 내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콜링 없, 사명 없습니다. 그런 사람 안 쓰십니다, 하나님께서. 쉽게 배반한 자를 누가 씁니까? 내가 우리 전에 말씀드린 영성 리더 모임에서도 성령운동이 막 비난을 받았어. 무슨 이단 시비 받고. 그러니까 막 다 고개를 숙이고 난 안 한다, 난 안 했다 식으로 막 도망가더라고. 뛰기 버렸겠어. 여보시오. 아니, 핍박이 좀 있다고 성령운동 난 안 해? 말씀과 성령이 신앙의 두 기둥인데 교회가 부흥이 안 된다고 안 해? 이게 그런 문제입니까? 진리의 문제가 그런 문제예요, 여러분요. 진리의 문제는 교회가 부흥 안 된다고 안 하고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 안 그래? 율법과 선지자, 말씀과 성령, 성령이 두 기둥인데 좀 어려워졌다고 환경이, 옛날에 막 인기 있고, 막 그럴 때는 응? 영성운동 한다고 뛰어다니더니 핍박받고 비난받고 그러니까 안 해? 하나님 그런 사람을 쓰겠냐고요. 생각해보세요. 대놓고 뭐라 하겠어요? 근데 설교 많이 했잖아요. 나는 교회 문단 다니더래 두 가지 한다고. 목회가 무슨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게 중요하지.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씁니다. 레위인들이 그랬다고 그래요. 전설에 의하면 그래요. 성경에 있을 때 인구가 줄어들었을 때. 자, 그래서 레위인들에서 대제사장만 쓰는 거예요. 여러분, 레위인들 중에서도 이제 이 대제사장들은 특별히 제비를 뽑는다든가 누가 또 임명, 왕이 임명한다든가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제비 뽑기 대제사장을 뽑는데, 이들의 삶은 그들이 뽑혀서 훈련받을 때 뭘 먹는다고 그랬어요? 맛자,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을 먹어. 이 성소에 있는 그 떡상에 있는 떡을 제사장들이 나눠 먹습니다. 누룩이라는 것은 세상의 것, 죄 이런 것을 말하는데, 즉 성결한 삶이 제사장의 가장 특징적인 특징입니다. 그렇게 살지 못하는 제가 회개합니다. 저도 그렇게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 대제사장 자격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 이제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의를 덧입어서 내가 구원받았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또 종도 되었으니까 그 말씀의 위로를 받습니다. 늘 말씀드립니다. 저는 정말 주님의 보혈로서 대속을 받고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살아가는 것이지 안 그러면 자신 없습니다. 내가 늘 강조하는 말, 저는 성자 되기를 포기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 말 뜻을 잘 이해를 못해. 내가 살아보니까 정말 말씀대로 살기가 어렵더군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절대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게 그 뜻입니다. 그죠? 근데 그 사역, 속죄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종으로 도구로 쓰임받는 자가 누구예요? 대제사장입니다. 제가 잠깐 어제 말씀 좀 기도해서 하나님 여기서도 한마디만 주시옵소서. <laughs> 그랬더니 대제사장은 내가 쓰는 일꾼이래요. 내게 속했대. 이게 무슨 뜻입니까? 보통 우리가 교회에서 목사도 마찬가지. 목사는 어디에 속해 있어요? 교회입니까? 노예입니까? 소속이. 노예 소속이 노예 소속, 법적으로는. 노예에서 파송한 거예요. 목사는 그렇습니다. 교회 소속이 아니에요, 원래. 그래서 저촉한 것이고, 더 크게 말하면 우리는 또 하나님에 속한 것이지. 그죠? 근데 이 대제사장은 중간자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의 종이면서 동시에 인간의 대표예요. 이것이 아주 특징이더라는 것이 성소에 들어갈 때요, 제사장이 평상시 입고 다니는 옷을 벗어버리고 흰 성결한 옷을 사고 벗고 들어갑니다. 지성소에 들어갈 때. 많은 사람들은 이제 보통 뭐 옷에 종이 달렸다 그러잖아요. 골든벨, 금 종을 달고 또 석류를 달아 이렇게. 이 석류라는 것은 석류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보혈을 또 상징하는 붉은색 씨가 또 하나는 30알에서 한 수백 개 알이 맺히잖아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해요. 또 제사장 사역을 의미합니다. 성도를 다 이렇게 병아리를 끼어앉는 암탉처럼 이렇게 그 석류알은 성도를 의미하고 여러 의미가 담겨 있어요. 석류가 아마 중동에서 많이 나는가 봐요. 그러니까 보통 석류가 뭐 이란산 석류가 유명하잖아요. 그런 사막에서 석류가 많이 자라는가 봐요. 자, 그래서 그걸 쓰는 것이죠. 근데 그 금종이 달리고 금종 하나, 석류 하나, 그다음에 약 72개를 삥 둘러 달았다 그래요. 그 다음에 옷도 에봇을 걸치고 멋있습니다. 황금하고 옷같이 색깔이 나고 관을 쓰고. 근데 그것은 평상시 입고 다니는 거예요. 백성들에게 보일 때는 하나님이 종이기 때문에 어떻게? 아름답게 하고 영화롭게 하래요. For beauty, for glory. 하나님의 대변자야. 대행자야, 대행자. 종이기 때문에. 근데 인간의 대표로 지성소에 들어갈 때는 대속죄일에 죄를 씻기 위해서 죄인이기 때문에 이걸 벗어야 돼. 너는 널 꾸미지 마. 그냥 있는 그대로 와. 세마포 옷을 입고 와. 그러나 더러운 옷은 안 돼. 죄를 씻고 들어가야 돼. 그래서 대제사장은 송아지 한 마리를 잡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보통 백성들은 자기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비둘기 잡아도 괜찮아. 양을 잡아도 괜찮아. 너는 안 돼. 너 모든 죄인들을 네가 대신해서 올라오기 때문에 그 작은 것 희생제물을 바쳐서는 안 돼. 송아지를 바쳐야 돼. 그래서 인간을 대표할 때는 화려한 것 벗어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죄인이지만은 의롭게 된 죄인의 모습으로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계시록 19장에 보면은 이제 성도들이 그 세마포 옷은 옳은 행실이라고 되어 있고 의라 그래요. 의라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옳은 행실과 또 하나는 예수님의 속죄의 피 때문에 의로워진 의. 이 두 가지를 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대제사장은 이제 어깨에다가 호마노라고 그러죠. 거기에 12지파의 이름을 새겨서 어깨에 짊어집니다. 가슴에는 12개 보석에 또 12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을 달고 일을 합니다. 이게 뭡니까? 제사장은 바로 12지파를 어깨에 메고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존재라 그 뜻이에요. 오늘날 이 제사장의 직무가 목사로 이렇게 바뀌지 않습니까? 근데 목사 안에는 선지자, 제사장 이런 직무가 다 들어와 있어요. 왕만 빼놓고는, 그죠? 그리고 특히 그 중에서도 목사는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또 다른 차원이에요. 선지자는 계시가 예언은 제가 임해야지 아무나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제사장은, 목사는 다 예언은 자 있는 건 아니고 이게 백성을 대표해서 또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백성을 대신해서 탄원해주고 중보기도 하고 이게 바로 오늘날 목회자 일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제사장의 일이었습니다. 근데 제사장은 첫 번째가 성결이에요. 성결. 제사장 먹는 것부터가 맞자를 벗고 모든 걸 거룩한 걸 더러운 걸 만져서는 안 돼. 원래 나실인의 규례가 대제사장의 규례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거 만져서는 안 돼. 거룩해야 돼. 왜? 하나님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 이게 관한 이름이 하나님께 성결 아닙니까? 성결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 기본이 시작의 교리가 죄에서부터 시작하고 죄를 용서받고 성결을 하게 되어서 성결케 살아가고 그걸 성화라고 하고 의와 성화 그 다음에 영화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합일 하나가 돼 영화가 돼. 이게 기독교 기본의 교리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 역할하는 제사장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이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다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예수 믿는 자는 이제 믿지 않는 자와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중간에서 어떤 역할을? 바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역할을 해야 되고 또 그들의 죄와 구원을 위해서 중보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대제사장의 역할입니다. 그걸 여기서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이제 잘못 알고 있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종과 석류가 달린 옷은 벗어놓고 흰 옷만 입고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딸랑딸랑 소리가 안 나면 주인 대제사장이 죽은 거니까 뭐 끌어내기 위해서 끈으로 묶고 들어간다. 그게 미드라시에도 한 군데 나온다 그래요. 그 발목에 묶어서 들어간다는 그런 기록이 있고 거의 대부분은 그렇지 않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미숙한 자들, 미숙한 대제사장이 그럴 수 있다고 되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와전되었고, 자, 제사장은 1년에 대속죄에 한 번 들어가죠. 1회가 아니고 1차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한 4번 정도 들락날락 한답니다. 4번 정도 일을 하기 위해서. 뭐 제가 찾아보니까 레위기 16장에 자세히 나오는데 업무를 보기 위해서 거기서 뭐 이렇게 피를 뿌린다든가 업무를 보기 위해서는 한 4번 정도 들락거리고 1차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모세 시대 때는 모세는 항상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나줄 것이다. 메시지를 받기 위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그런 오해가 있었는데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대제사장의 첫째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 대제사장이 당시 어떤 일을 했느냐? 첫 번째가 판결 역할이에요. 판결. 우림과 둠밈이 빛과 perfection, 완전함이에요. 빛이라는 뜻이 있고 완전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빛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뭘까요? 빛이 가지고 있는 첫째는 선함이에요. 어둠의 반대예요. 그죠? 악의 반대예요. 빛이라는 개념이. 되게 어둠의 백성들 하면 죄악 가운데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어둠의 백성들이라고 하죠. 빛의 백성은 이제 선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빛의 첫 번째 의미는 선함이에요. 두 번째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빛을 통해서 모든 게 자라고 먹고 살고 있잖아요. 에너지, 근원을 의미해요. 소스, 근원이에요. 근원. 그래서 자, 신앙이 뭐냐, 종교가 뭐냐, 하나님이 뭐냐 생각할 때 첫 번째가 빛의 개념을 우리는 잘 이해해야 돼요. 우리 기독교, 우리 종교라는 것은 빛의 종교가 돼야 돼요. 선한 종교가 돼야 돼요.
아멘.
또 근원을 이야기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하나님을 창조하시다. 모든 만물이 그분으로부터 나왔다. 그는 선하신 분이다.
아멘. 아멘.
그분은 의로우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다. 이런 개념이 없는 종교는 다 가짜입니다. 엉터리입니다. 백성을 괴롭혀 시전처럼 막 백성을 고열을 짜내고 괴롭히고 묶고 전부 다 잘못된 거예요. 정통 교단이라고 하는 교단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성을 괴롭혀 함부로 다뤄 헌금만 걷어내려고 해. 잘못된 거죠.
부흥사 이제 우리 모임에서 강조했어요. 예수님처럼 하는 게 부흥사입니다. 병자를 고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내가 왜 침례법까지 다 공부하고 왜 다 치료하고 어제 누워오셔가지고 허리 아프셔서 치료될 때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남편은 되시는 분은 장로님인데 밥만 먹으면 설사를 하셔요. 그래서 뭐 암인지 뭐 두려워가지고 내일 뭐 검사 받는다고 하는데 그걸 기도를 했어요. 예언을 했어요. 염려하지 말라. 나을 수 있는 병이다. 내가 이제 대체하고 공부한 바로는 위장 기능이 굉장히 약해졌어요. 여러분 밥 먹고 설사 잘하는 사람은 만약에 진단해서 암도 없는데 그렇다는 분은 100% 위장과 소장 기능이 약한 사람입니다. 뭐 신경을 썼든지 이렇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무조건 흰죽을 먹어야 돼요. 웬만한 위장병은요, 금식 일주일 하면 거의 다 낫고요. 한 흰죽 한 달 먹으면 다 낫습니다. 웬만한 위장병은. 뭐 용종이라든가 혹이 없고 이런 분들은 원칙을 말씀드리고 유료해서 보내드렸어요. 그러면서 예언자 기능에 대해서 그분은 원래 이런 걸 싫어하는 분이 억지로 부인 따라온 거예요. 그 부인 권사님이 유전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한테 그랬어요. 오늘 교회가 성경에서 너무 벗어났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 성경에서 하라고 했는데 귀신 쫓고 병자를 고치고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오늘 교회에서 합니까? 오히려 하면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그게 뭐가 잘못된 겁니까? 그분도 깨달음이 있는가 보더라고요. 제가 그걸 목사 된 다음에 깨달았으니까 뭐 잘못됐구나. 나는 장신대같이 통합측에서 공부도 잘하는 편이지 못하는 편도 아닌 사람이고 내 딸은 뭐 스님도 만나고 유학 다 공부 내 딸 해본 사람인데 그런 기분도 모르고 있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심플 단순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대로 하는 거예요.
아멘.
어? 만난 사람 예수님께서 야! 탕 고친 줄 알아. 빠샤! 고친 줄 알아. 참말의 말씀. 식사를 겨를도 없이 상담해주고 만나주시고 치료하시고 유대인의 전통 치료법을 다 사용하셨습니다. 귀신 들리면 귀신 쫓고 영적으로. 식사를 겨를도 없이 했다는 그 한마디가 딱 편해요. 모든 각색 질병이 그냥 다 왔다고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다 기록할 수가 없대. 자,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건 참 중요해요. 제사장 기능이 판단, 재판합니다. 또 우림과 둠밈, 아까 빛과 perfection 완전해야 돼. 그건 공의를 말하는 거예요. Perfection은 정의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불평이 있으면 안 돼. 불균형이 있으면 안 돼. 치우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자 예레미야, 아모스, 뭐 이사야 전부 다 공법, 공의, 정의를 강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구법을 만들잖아요, 그죠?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 진리 하나님께서 굽어서 치우치신다. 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게 이제 종교들이 명심하셔야 돼. 절대 치우치면 안 됩니다. 정말 평형 감각이 뛰어나야 돼. 한쪽이 치우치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판단하고 분별해서 옳다 그러다 얘기를 해야지. 어느 당에 속해가지고 당원이야. 어떤 사람 보면 당원이야. 그냥 정치를.
네. 절대 제사장은 세상에 속하면 안 됩니다. For God. 나를 위해서 뽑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요. 제사장은 백성을 위해서 뽑는 게 나를 위해서 뽑으라. 내일 하게 내가 일을 좀 맡길 테니까. 그러니까 세상의 어떤 정치 조직이라든가 계파, 파티, 당에 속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에? 냉철함을 유지해야 돼요. 그건 알겠죠? 제가 그것을 깨달은 지가 얼마 안 됩니다. <laughs> 우리 교회 알다시피 옛날에도 누가 정의를 위해서 뭐 한쪽에 치우쳤습니다. 요즘 절대 치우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처럼 어리석은 게 없더라고요. 이것처럼 어리석은 게 없어요. 이 방송을 듣는 분 명심하셔야 돼요. 절대 정당에 속하지 마십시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상황별로 아니다 그러다만 얘기하세요. 그건 바뀔 수 있는 것이 그것도 하나님 뜻이죠. 절대 세속에 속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성결이 중요합니다. 판단기능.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회복해야 돼? 아, 축복권 두 번째. 축복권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제사장의 축복권이 여러 군데 나옵니다. 제사장이 축복할 때 복을 받아. 하나님의 종이 가지고 있는 게 축복권이에요. 반대로 저주권도 있겠죠? 저주하면 안 됩니다. 이 제사장은 위로하는 역할을 해야 돼. 아멘.
아멘.
백성을 위로하고 죄를 용서받게 그걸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늘 백성 편에 있어야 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삶을 감당해야 돼요. 여러분, 이것을 뭐라고? 변호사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국가에서 이렇게 돈 없는 사람을 위해서 변호사를 지정해 주는 게 있죠. 뭐라고 합니까? 국선 변호사라고 그러죠. 어떻게 보면 제사장은 국선 변호사랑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임명했어. 너 내 정도 하고 네 백성들 네가 대신 변호해 줘. 그게 바로 예수님 역할, 대제사장이죠. 그래서 백성을 대신해서 탄원해. 이 사람이 이렇게 불쌍한 사람인데 이렇게 형편이 이래가지고 할 수 없이 죄를 지었으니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변호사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laughs> 존경하는 재판장님이 하면서. 예. 제사장 그런 역할을 예수님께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저들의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유명한 대제사장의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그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세상의 죄를 용서받고 씻음받게끔 대신 도와주는 역할을 대제사장이 감당해야 돼요. 근데 오늘 전에 말씀드렸죠. 세 가지 잃어버린 기능들, 법궤 잃어버렸고, 향단에 불이 꺼졌고, 번제단에 불도 꺼졌고, 또 에봇이 잃어버렸기 때문에 에봇이 전쟁할 때요 판단 기능을 했어요. 이렇게. 축복 기능이에요 사실은요. 자, 다시 전쟁으로 가리까 하면은 제사장들은 그걸 응답받아요. 여기서 그 어떻게 응답받는가를 모르는데 정확히 알 수가 없답니다. 근데 응답받고 응답이 떨어지면 가세요. 가지 마세요. 싸우세요. 싸우지 마세요. 얘기를 그 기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날은 기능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은사를 권능을 잃어버린다 그 뜻이에요. 다시 이걸 회복해야 돼요. 이것은 영성의 회복입니다.
아멘.
여러분, 종교라는 것이 모름지기 종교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종교는 반드시 신이 계셔야 되고 신은 반드시 계시하시는 것이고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것이고 그것이 없는 종교는 종교의 가치가 없다는 것 아닙니까? 100% 맞는 얘기, 틀린 얘기 아닙니다. 천황들좀 여기 나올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요. 그냥 마음 착하게 살면 돼요, 여러분이. 그래, 안 그래요? 뭐 마음 착하게 살면 되잖아요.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저 아프리카 무슨 족속? 그 콜라병 찾아주는 족속. 얼마나 순진해. 그 콜라병을 비행기에서 먹고 던졌더니 주인 찾아준다고 막 비행기 따라가잖아요. 압권입니다, 압권. 그렇게 순진할 수가 없어. 단어도 별로 없대. 왜? 다툴 일도 없고 하기 때문에 막 단어를 별로 안 쓴대. 형용사가 별로 없대. 형용사가 많은 사람은 사기성 있는 사람이라 그러죠. 좋게 말하면 시인이죠. 시인들은 이렇게 비유를 잘하니까. 근데 안 그러면 사기꾼이 많아. 그냥 부인도 막, 뭐 아름다우신 부인 하면 이건 사기꾼이라니까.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래서 말이 화려한 민족은 조금 곤란해. 근데 우리나라 말이 제일 화려하다네 또. 그 거꾸로 우리나라 사람은 또 제일 요즘 보면 잘 나가잖아요, 우리들. 근데 외국인이 전부 하는 말이 그래요. 한국말처럼 어휘가 다양한 언어가 없다. 내가 연구를 해봤어요. 요즘 내가 계속 연구를 하거든요. 한국말이 뭐가 특징이 있을까? 한국말은 굉장히 감정이 많이 담기더라고. 진짜 좀 빗나갑니다만은. 그래서 누가 외국인이 그래요. 한국말이 진짜 감정적인 언어래요. 난 몰랐어요. 근데 그러더라고. 한국 사람은 어 하나 가지고 전화를 다 받고 끝낸대. 전화가 때려보면은 어, 에? 어, 에? 어, 에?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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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laughs> 여기 다 담겨 있어. <laughs> 근데 그 말을 듣고 미국인이 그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거 나는 모르는 얘기야 이거. 응? 그리고 굉장히 의성어가 발달되어 있대요. 한국말은 두근두근, 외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두근두근 그렇게 좋아해요. 그렇게 좋은 표현이 좋다는 거예요. 두근두근 가슴 하는 걸 이렇게 사랑을 느낀다든가요. 그 다음에 지글지글, 보글보글, 자글, 그렇게 그 표현들이 다양하대. 그 의성어가 그렇게 딱 맞대. 그 다음에 우리가 키스할 때 쩍 하는 건 우리 단어를 쓸 수 있잖아요. 언어로. 외국에 없답니다. 쪽이라고 표현하는 게 없대. 그들은. 우리는 쩍 하고 단어로 그냥 딱 바로 적을 수 있잖아요. 외국인은 없대요. 나는 몰랐어요. Welcome, courage, wealth, <laughs> you're so right. I understand. 자, 어쨌든 그렇다는 거야. 근데 제가 또 연구해 보니까 한국말은 감정을 엄청 담아 표현해요. 드라마를 보고 한국 사람 말로 하는 거 싸우는 것처럼 들린다는 것은 드라마가 너무 과장을 해가지고 막 그 배우들이 막 흔들어. 우리는 실제 그래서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걸 본 사람들은 왜 한국말 시끄럽다 그래. 근데 평상시 우리말은 굉장히 조용하잖아요. 부드럽고. 그래서 물 흐르듯이 흐른다 그래요. 외국 사람들이. 듣기가 좋고. 어떨 때는 굉장히 싸우고, 어떨 때는 빠르고 막 천천히 하고 이게 굉장히 반복되는 게 한국어예요.
빨리 했다가 늦게 했다가 표현이 아주 엄청 다양한 거예요. 그 다음에 모든 색깔의 감정을 표현합니다. 여러분 노란색을 좋을 때는 노랗다 그래. 노르스름하네 그래. 기분 나쁠 때는 뭐라 그래? 너희끼리 하고 막. <laughs> 그게 색깔도 감정을 통해 표현하더라고. 검은 것도요. 껌딱하면 좋죠. 기분 나쁠 때는 에이, 금티태하고 막. 이 감정 섞인 단어가 바로 표현법이. 그걸 누가 학자들이 그런 말을 쓴 사람 없더라고. 내가 연구해보니 그렇더라고. 와, 진짜 한국 사람은 색깔도 감정을 집어넣어서 표현하는구나. 네, 그건 그렇고 다시 돌아가서 자, 하나님 종들은 축복권을 이렇게 축복해줘야 돼. 아멘.
아멘.
선한 언어를 사용해서 좋은 말을 사용해서 축복해야 돼. 그럴 때 상대방이 복을 받아. 할렐루야.
아멘.
이 기능을 감당해야 돼요. 선과 악도 구분해야 됩니다.
아멘.
올바른 길도 인도해야 됩니다.
아멘.
인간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
아멘.
하나님 대신해서 말씀을 예언의 말씀을 선포해야 돼.
아멘.
그게 대제사장의 기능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 그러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